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청라리베라움 플러스 원룸 물건 되겠습니다. 들어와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신발장이 있고요. 그리고 화장실 들어가기 전에 여기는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습니다. 화장실은 세면기, 양변기, 비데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슬라이딩 도어를 지나치면 바로 왼쪽으로 상부는 냉장고, 하부는 냉동고로 되어 있고요. 세탁기구에 쿡탑, 전기 쿡탑 이 구 설치되어 있습니다. 후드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상기 물건은 천백십구 호 제일 끝자락에 있기 때문에 예, view가 그렇게 막혀 있거나 그런 view는 아닙니다. 그 다음에 요 청라리베라움 더 레이크 플러스는 그 수납 공간이 아주 훌륭한 물건 되겠습니다. 어, 이곳에서도 옷장이 있습니다. 상기 물건은 전세로 진행 중에 있으며 어, 에어컨 한 대, 공기순환기 한 대 설치되어 있는 그런 물건 되겠습니다. 상기 물건의 전세가 아, 궁금하신 분들은 청라골드클래스부동산 공삼이 오칠구 천이백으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